운동 경기를 보고 있으면 가끔 심판들이 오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칙을 했는데 반칙이 아니라고 하든지, 혹은 반칙을 한 것도 아닌데 그걸 반칙이라고 선언하든지 말입니다. 언젠가도 이런 장면이 있었던 걸 기억합니다. 한 선수가 경기 도중에 다짜고짜 수비 선수의 어깨를 깨물어 버렸습니다. 아마 공을 가지고 치고 들어가다가 하도 수비가 달라붙으니까 짜증이 나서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수비하던 선수가 주심에게 항의를 했습니다. 자기 어깨에 선명하게 나 있는 이빨 자국을 보여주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주심은 못 봤다고 합니다. 나는 모르는 일이다. 그리고 그냥 넘어갑니다. 도리어 어깨를 깨물었던 그 선수가 상대방이 어깨로 자기를 쳐서 이가 아프다면서 항의를 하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이게 들통이 나서 벌금도 물고 또 9경기나 출전하지 못하는 징계를 받게 되긴 했습니다마는, 참 이 공격에 들어가던 수비하던 선수 입장에서는 억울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가만 보면 가끔은 세상 돌아가는 것도 비슷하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흔히 권선징악이라는 말을 하지요. 선한 것은 반드시 보상받고 악한 것은 징계를 받는다. 그런데 과연 늘 그런가요? 그랬으면 좋으련만, 그래서 정의가 바로 서면 좋겠는데 불행히도 이 세상에서는 때로는 이게 잘 통하지 않는 법칙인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악이 성공하고 의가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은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다니엘도 그런 일을 참 많이도 겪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얘기는 그중 대표적인 예 가운데 하나이지요. 바벨론이 메대, 곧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고 다리오라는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일입니다. 그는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전국의 방백 120명을 세워서 각 지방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방백들을 또 다스릴 3명의 총리를 그 위에 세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이것은 생각할수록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첫째 이유는 이렇습니다. 다니엘은 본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사람이지요. 포로로 끌려왔다가 자유인이 된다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그는 왕의 신임을 받아서 바벨론 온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포로가 총리가 된다. 이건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둘째는 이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총리였지요. 그리고 지금 바벨론은 망했습니다. 바벨론의 시대가 아니라 메대의 시대입니다. 그런데 메대, 곧 페르시아의 적국이었던 바벨론의 총리를 메대의 왕 다리오가 다시 총리에 앉힙니다. 참 이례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기 나라 사람도 믿지 못하는 판에 자기가 정복한 적국의 총리를 다시 자기 나라의 총리로 삼는다. 여러분, 이처럼 위험천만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때 적국이었던 그 나라의 총리를 다시 이 나라의 총리로 삼게 된다면 그가 반역이라도 꿈꾸고 세력을 합해서 왕에게 반기를 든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이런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한때 적국이었던 바벨론의 총리를 다시 메대의 총리로 임명합니다. 놀라운 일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놀라운 일이 있죠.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그저 세 총리 중 한 사람으로 앉히는데 그치지 않고 그를 세 총리 중에 으뜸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전국을 다스리는 120명의 방백을 관할하는 총리가 셋이지만 사실상 모든 나라가 이제는 다니엘 한 사람의 수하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국정의 모든 일을 다니엘에게 맡겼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다니엘의 능력이 인정받았다는 것이죠. 다니엘서 6장 3절엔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왕이 다니엘의 탁월함을 보았습니다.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그만한 인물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다리오의 결정은 옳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화근이었죠. 포로 출신에 게다가 망한 나라 바벨론의 총리였던 다니엘이 자기들 위에 임명되니까 다른 총리들과 방백들이 그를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이럴 수가 있는가? 왕이 정신이 나갔나? 우린 도대체 뭐냐? 왜 우리가 저 다니엘의 명령을 들어야 하는 거냐? 그리고는 다니엘을 고소할 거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어디 있겠느냐? 다니엘도 마찬가지다. 뭐라도 한번 걸리기만 걸려봐라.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 참 어려운 일이지요. 한 사람 잡기로 작정하고 달려드는 사람들을 무슨 수로 막겠단 말입니까? 객관적으로 다니엘이 능력 있는 사람이 분명하지만 이런 이유 때문에 저들은 다니엘을 시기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다니엘을 내쫓을 생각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성경은 기록하지요. 6장 4절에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여러분, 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아무리 털어도 다니엘에게서 나올 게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끝내야지요. 이제는 다니엘을 인정하고 존경하고 받아들여야지요. 그게 상식이 아니겠습니까? 그게 정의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거기서 그만두질 않습니다. 자기들 계획이 물거품이 되니까 이제는 다니엘이 걸려들 수밖에 없는 법을 만들어가면서까지 그를 잡아넣겠다고 합니다. 그 법이 이런 것이었습니다. 고대 왕국에서는 왕이 곧 신처럼 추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런 법을 만들자고 제안을 합니다. 이 나라에서 왕 아닌 다른 신에게 절을 하는 사람은 역적입니다. 이 나라에 그런 사람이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왕권을 다지기 위해서 그런 법을 한시적으로 만들어서 그 사람을 색출해 내도록 합시다. 딱 30일만 합시다. 그 법에 걸리는 사람은 사자굴에 집어 넣어서 사형을 시킵시다. 그렇게 제안을 한 겁니다. 명목은 왕을 위한다는 겁니다. 왕권을 강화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법이 다니엘을 겨냥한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다니엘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그의 신앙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입니다. 바벨론에서도 그의 그런 신앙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뭐 다니엘의 신앙이 그러하니까 그렇게 인정해 주었었죠. 그런데 이제 그걸 알고 있는 이 사람들이 다른 것으로 안 되니까 이걸로 다니엘을 잡아넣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왕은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저 그렇게 하면 반국가 세력들을 색출해내고 왕권을 견고하게 할 수 있겠거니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라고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왕이 총애하는 다니엘을 죽이는 법이 된 것이죠. 꼼짝 못하고 다니엘은 사자밥이 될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이런 법이 있다고 해서 이걸 두려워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멈출 그가 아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럴 수가 있습니까? 다니엘이 도대체 뭘 잘못했습니까? 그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한 나라의 평안과 행복을 위해서 헌신했을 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그 앞에 절하고 경배하고 기도한다고 해서 그게 그가 언제 왕에게 반역을 일으킬 꿈이나 꾸었었습니까? 도리어 하나님 앞에 충성된 다니엘은 왕 앞에서도 충성됐고 나라를 위해서도 헌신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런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의인은 고난을 당하고 악은 더욱 기승을 부립니다. 마치 오심이 난무하는 경기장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반칙을 했는데 반칙한 선수는 멀쩡히 뛰고 있고 반칙도 하지 않았는데 이 사람은 퇴장을 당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이런 일들이 있죠. 특히 신앙인들이 이런 데서 시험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고민을 합니다. 언젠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일이 있습니다. 이분은 변호사로 어느 기업 법무팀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법을 공부할 때만 해도 이 세계의 정의를 실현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기업에 들어가고 보니까 갈등이 생긴다는 겁니다. 기업의 이익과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정의, 양심, 이게 서로 맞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죠. 자기가 그 기업의 녹을 먹고 있으니까 기업이 원하는 걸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게 정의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의 양심이 상하는 겁니다. 특히 신앙인으로서는 더더욱 고민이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걸 하는 게 맞나, 이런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나 고민이 될 때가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흔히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고들 하지요. 너는 이 세상에 살고 있으니 세상 사람들 사는 대로 너도 살아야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신앙인들은 비록 우리 몸은 이 세상에 살고 있어도 우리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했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국적은 이 땅에 있지만은 진짜 시민권은 천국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소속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 앞에 설 때 옳다 인정받는 삶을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려고 합니다. 모름지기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삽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부르고 오늘 우리는 그런 삶을 살고자 힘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은 때로 칭찬이 아니라 비난이요, 평안이 아니라 억울한 고난일 때가 있는 거지요. 그렇게 충성스럽게 살았던 다니엘에게 돌아온 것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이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마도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이게 뭘까? 도대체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걸까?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도 그랬습니다. 그가 살던 시대도 참 불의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잘 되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지지리도 고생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선지자 하박국의 마음도 매우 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으며 호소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악인은 갈수록 더 잘 되는 것 같고 의인은 여전히 악인들에게 압제를 당하니 도대체 하나님의 정의는 어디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 속에서 이렇게 사는 게 맞기는 맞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의가 인정받지도 못하는 이 세상에서 여전히 그 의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혹 잘못 살고 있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처한 상황은 그가 절대로 살아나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 사자굴에 있는 사자들, 그들은 동물원에 있는 그런 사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파리에 가보신 적 있습니까? 거기 사자들은 아주 잘 먹여놔서요, 사람들이 차를 타고 돌아다녀도 달려들질 않습니다. 도리어 사람들이 옆에 와서 사람들 옆에 와서 모델이 돼줍니다. 애교도 부립니다. 그런데 여기 이 사자굴의 사자들은 다르죠. 항상 배가 고프게 만들어 놓습니다. 여러분, 맹수들이 언제 제일 난폭합니까? 배고플 때 난폭하지요. 배가 고프면 고플수록 그 난폭함은 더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자들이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가장 난폭한 상태를 유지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오늘 말씀 24절에 보면 사람들을 그 굴에 던지니까 사람들 몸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에게 달려들어서 온 몸을 찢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난폭한 사자들이 있는 사자굴에 다니엘을 던져 넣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놀랍게도 다음날 아침까지 사자들은 다니엘의 몸에 발톱 하나 댈 수 없었습니다.
걱정이 되어서 새벽같이 찾아온 왕이 소리를 지르며 묻지요. 다니엘아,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사자들에게서 구원하셨느냐? 그러자 놀랍게도 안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왕이여, 그렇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자들이 저를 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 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자를 지키십니다. 천사들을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십니다. 비록 잠깐은 다니엘이 억울한 고난을 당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의 공의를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두 천사가 나그네의 모습으로 세상을 여행을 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어느 부잣집에 머물게 됐습니다. 거만한 부잣집 사람들은 저택에 있는 수많은 객실 대신에 차가운 지하실에 비좁은 공간을 내줬습니다. 딱딱한 마룻바닥에 누워서 잠자리에 들 무렵 늙은 천사가 벽에 구멍이 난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구멍을 메워주었습니다. 젊은 천사는 아주 의아하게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아니, 우리에게 이렇게 대우하는 사람들을, 우리를 이렇게 푸대접하는 그 사람들을, 그들에게 이런 선을 베풀 필요가 있습니까? 그러자 늙은 천사가 대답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네. 그날 밤 두 천사는, 또 그 다음 날 밤에 두 천사는 몹시 가난한 집에 머물게 됐습니다. 농부였던 그 집의 남편과 아내는 그들을 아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자기들이 먹기에도 부족한 음식을 함께 나누어 줍니다. 자기들의 침대를 내주어서 두 천사가 편안히 잠잘 수 있도록 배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이 됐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농부 내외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게 아닙니까? 이유는 그들에게 딱 한 마리 있는 암소가 들판에 죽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는 그들에게 전부였습니다. 그 소로부터 우유를 짜서 내다 파는 것이 이들의 유일한 소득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암소가 죽었으니 얼마나 가슴이 아픈 일입니까?
젊은 천사가 이 장면을 보고 화가 나서 늙은 천사에게 따졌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내버려 둘 수 있습니까? 부잣집 사람들은 모든 걸 가졌는데도 도와주었으면서 궁핍한 살림에도 자기들이 가진 전부를 우리와 함께 나누려고 했던 이 착한 사람들이 그렇게 아끼는 암소를 그냥 죽게 놔둘 수 있습니까? 벽에 난 구멍은 메워주면서 이 암소는 죽지 않게 지켜줄 수 없었던 겁니까? 그러자 늙은 천사가 대답하지요. 여보게, 사실은 이렇다네. 우리가 부잣집 지하실에서 잘 때 난 그 벽 안에 금덩이가 있는 걸 발견했지. 나는 벽에 난 구멍을 막아서 그 사람들이 그 금을 찾지 못하게 한 걸세. 하지만 어젯밤 우리가 농부의 침대에서 잘 때는 죽음의 천사가 그의 아내를 데려가려고 왔었네. 그래서 대신 암소를 데려가라고 했지. 여보게, 눈에 보이는 게 다는 아니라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게 다는 아닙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는 일 때문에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그것을 따라 살았는데 때로는 그 결과가 부당함으로, 나의 생각에 부당함으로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반칙한 사람은 잘 되고 제대로 한 사람은 퇴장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살아 계십니다. 결국 그분의 의가 세워지게 하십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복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의 심판일 때도 있고, 때로는 사람들이 비극이라고 말하던 것이 알고 보면 하나님의 축복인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한번 볼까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누구도 그것이 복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분명 부당한 일이었습니다. 역사상 최고의 부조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십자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활로 예수님이 옳았음을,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가 곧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반칙이 난무하고 오심도 난무하는 이 죄로 물든 세상에서 믿음대로 산다는 건 생각처럼 쉬운 일은 아닐지 모릅니다.
세상은 세상의 법을 따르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그 명령하는 세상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살다 보면 다니엘과 같은 부당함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지키셨습니다. 그의 의로움을 증명하셨습니다. 부당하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무덤에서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오시는 날까지 그 길을 걸어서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옳다 인정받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 주심을 믿고 또 이 말씀을 또 한 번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서는 죄로 물든 이 세상은 반칙과 온갖 오심들이 난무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에게 그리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안에 그와 같이 역사하시는 분이신 것을 다시 알게 하셨사오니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여 오늘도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 마침내 주님 앞에 옳다 인정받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삶을 통해서 이 땅에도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